안녕하십니까? 산에 산의 TV의 열구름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이용하지 않았던 전문 산악회 산행을 하기로 합니다. 산행지는 대야산으로 경북 문경과 충북 해산에 걸쳐 있는 산이며 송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습니다. 또 백두대간에 위치한 대야산은 3계단체 선정 100대 명산으로 수려한 용추계곡 때문에 한국에서나 여름철 인기 산행지로서 지리산, 설악산에 이어 세 번째로 이름을 올렸던 산이기도 합니다. 대야산 정상에서는 송리산 천왕봉에서 문장대로 흐르는 백두대간과 주변의 청화산, 조항산, 희양산 등 수많은 백두대간의 산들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어 백두대간 전망대라고도 불려집니다. 용추폭포는 2단의 아주 작은 폭포이지만 아래쪽에 하트 모양의 깊게 파인 웅덩이가 우리에게 신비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곳은 두 마리의 용이 승천했다는 전설이 서려 있는 곳으로 폭포 양쪽 바위에는 용이 승천할 때 떨어뜨렸다고 전하는 용의 비물 자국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밀째로 오르는 달의 골과 정상으로 오는 피약골의 합수점에는 밤에 계곡의 맑은 물에 비친 달을 볼수 있다는 월영대가 있습니다 밀제에서 정상 가는 길은 시원한 조망과 멋진 암릉들과 기암들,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정상에서는 다소 가파르고 데크 계단이 많은 피아골로 내려와 다시 월영대를 만나 용추 계곡으로 하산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you want to leave this place where we grew up this old town just put it all behind remember you and i would always find somewhere to hide when we were kids so we could see and hear the water run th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Be here, hanging on, waiting for your call. Seems like time, As a wave passing by, leave a mark in our minds to turn the memories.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gone. So feel the wind and watch the river run, and the sun would always shine. When we sat there, you and I, the river's gonna cry when you're gone, gone. do just leave it all behind